법랑질 안에만 충치가 있을 때는 다시 건강한 상태로 가기도 합니다. 안녕하세요. 이빨연구티비 보아치과 박정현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충치가 자연치유가 될 수 있느냐라는 질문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충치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해드리면 이해가 되실 것 같습니다. 일단 치아 구조를 조금 알아야 되는데, 치아의 가장 바깥쪽에 우리가 하얗게 보이는 이 도자기 부분, 이 부분을 이제 법랑질이라고 하고요. 그 법랑질은 사실 그렇게 두껍지 않습니다. 부분마다 다르지만 대략 한 일 밀리미터 정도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얇게 도자기로 쌓여져 있는 것입니다. 그럼 그 치아의 안쪽에는 상아질이라고 부르는 조금 더 노란 부분이 있습니다. 이 법랑질이라는 부분은 정말 도자기 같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완전 무기질이라고 해야 될까요? 딱딱한 그런 부분이고, 그 안에 있는 치아의 노란 부분, 상아질이라는 부분은 유기질도 같이 섞여 있고 좀 덜 딱딱한 부분입니다. 세균에 의해서 충치가 생기게 되면 처음 생기는 것이 그 하얀 부분에 생기겠죠. 거치니까. 그래서 이걸 법랑질 우식증이라고 하는데, 일 밀리미터 정도 되는 법랑질 범위 내에서 이제 충치가 약간 있는 거죠. 이런 경우에는 충치가 빠르게 퍼지지는 않습니다. 그러다가 이 충치가 조금 더 진행이 돼서 법랑질을 뚫고 들어가면 그 밑에 있는 상아질이라는 곳에 닿게 되고, 이 상아질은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법랑질보다 조금 약하기 때문에 충치가 훨씬 빨리 퍼집니다. 이게 상아질 우식증이라고 하는데요. 보통 충치가 법랑질에서 들어가는 구멍은 그렇게 크지 않은데, 그 법랑질을 뚫어서 상아질에 들어가는 순간 위에 뚫려 있는 구멍보다 훨씬 더 넓게 퍼집니다. 그래서 충치라는 것이 치아 위에서 우리가 눈으로 볼 때 보이는 것보다 실제 속으로 들어가면 안에가 더 넓은 이유입니다. 이걸 설명드리는 이유는 이 충치가 상아질로 일단 넘어가면 무조건 치료를 해야 됩니다. 빠르게 번지기 때문에. 그런데 법랑질 안에만 충치가 있을 때, 상아질까지 뚫고 들어가지 않았을 때, 실제 우리가 눈으로 봤을 때는 그냥 까만 점 또는 얇은 까만 선 정도로 이렇게 보이는 충치가 보통 법랑질 치아우식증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런 경우에는 어느 정도 나이가 있는 삼십 대 이상, 사십 대 이상 뭐 이 정도 되면 그 정도 충치는 저는 개인적으로 치료를 하지 않고 좀 지켜봅니다. 이게 양치질을 잘 할 경우에 자연 치유가 된다라고 할 수는 없지만 이게 더 이상 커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상아질까지 들어가지 않는다면 꼭 치아를 깎아서 거기를 치료할 필요는 없기 때문에 지켜보고요. 그런데 학생들 같은 경우에, 초등학생, 중학생, 고등학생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법랑질에 조그맣게 충치가 생겨도 훨씬 커지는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치료를 권하기는 합니다.
그런데 이 법랑질 부분에 충치가 생긴다는 거는 도자기 부분이 보통 탈회된다는 표현을 쓰는데요. 부식이 된다, 이런 겁니다. 그런 부식이 되면서 점점 약해지는 건데, 이게 법랑질 안에만 충치가 있을 때는 부식된 부분이 다시 건강한 상태로 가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게 뭐 가만히 뒀을 때 자연히 간다기보다는 보통 치과에서 불소 도포도 해주고 뭐 보통 투스무스라고 하는 이런 것들도 있는데요. 치아 표면에 공급을 해주고 코팅을 해주고 반복적으로 좀 해주게 되면 전문 용어로는 재광화가 일어난다고 하는데, 약간 탈회되던 부식되던 표면이 다시 단단해지고 충치가 아닌 상태로 되어지는, 네, 이론적으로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 자연치유가 되지는 않지만 초기에 발견되었을 때 아직 법랑질에만 충치가 있는 경우, 그리고 이게 커지고 있지 않다고 생각되는 경우에는 그런 식의 관리를 통해서 유지시킬 수 있습니다. 충치가 더 커지는 것을. 네. 오늘은 충치가 자연치유가 될 수 있느냐라는 질문에 대해서 답을 드렸는데요. 자연치유가 되는 건 아니지만 어느 정도 초기에는 멎게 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댓글 달아주시고요. 감사합니다.